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잘 봐.
우주가 적막하다고 비명을 지르며
미니언들이
숨쉬고 있는
잡아보시지. 간다. 빠르게.
예술은 계속되어야 한다.
조심해. 떠오른다.
모조리 해치워주마.
간다.
나의 묘지는 완벽만을 추구한다. 이것 또한 위대한 걸작의 일부. 이 총탄 영혼의 한 조각일 뿐. 이건 신성할 지경이자 내 손끝에서 태어난 영혼. 신의 경지군.
잡아보시지.
완벽한 소멸로부터 탄생한다.
잘 봐. 이리 오실까? 조심해.
내 강연 화려한 죽음
우린 함께야.
내 손으로 창조한 천상의 예술을 검열할 순 없어.
어서 오시게. 일생일대의 전투를 단단히 준비하시게나.
잡아보시지. 간다.
피의 대가가 치러진 물건이지.
진보해석이군.
조심해.
영검의 캔버스를 덧칠하는 예술가라고.
완전한 달이 모습을 드러낼 때
예술이 우리 모두를 집어삼키리.
이리 오실까? 놀랬지?
생명을 위한 죽음이여.
찬란한 조망 아래 부족해.
우린 함께.
나는 무한하다. 너의 최후에서 무한한 가능성이 열린다.
잡아보시지.
똑바로
도착!
이 순간 이어질 수 없지.
어떤 작품이 되려나.
이리 오실까?
예술가는
전장에서 혹시 여자 망령이 보이거든 좀 알려주게.
아름다움은 존재의 까마득한 곳에 숨어있는 법.
잡아보시지. 조심해. 빠르게.
우린 함께야.
완벽은 소멸로부터 탄생한다.
간다. 이리 오실까?
내 경제
완벽한 균형을
명확하게 비춰주지.
잡아보시지. 조심해. 받아.
난 영감에 목마른 예술가.
이리 오실까? 네. 간다. 한 번 더. 조심해.
공연을 다시 시작하자.
우린 프렐류드를 장악했네. 발로란도 우리 것이었지. 우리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냉기로 가득 차고 사람들은 벌벌 떨기에 바빴어. 강력한 제국을 일궈냈지만 사실 우리 것이 아니었지. 우린 그저 냉기 수호자들의 명을 따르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유한한 존재들은 내 작품에 감탄할 수밖에 없지.
부활의 꽃이.
<laughs> 선택의 여지가
잡아보시지. 간다. 시간 폭발. 시공간 붕괴. 조심해. 이리 오실까? 간다.
끝없는 신념이
잘 봐. 잡아보시지. 간다. 조심해.
동시에 작품 이제 영원히 함께하는 거야.
우린 함께야.
지지 않아.
우주의 화염이 밤을 비추리.
신을 두려워할 세상에 신은 신념이 있어.
이리 오실까? 간다. 다시.
내 전능함을 비추는 거울, 그 거울을 조각내는 한마디의 정타.
잡아보시지. 조심해.
예술을 선사하지. 천상의 예술을 검열할 순 없어.
잘 안 풀리나?
조심해. 받아.
창조와 파괴는 같이 있어야 빛을 발하지.
모조리 해치워주마.
예술가는 사람.
잡아보시지.
달빛이 네 조준을 인도하리.
간다. 놀랬지? 다시.
완벽은 소멸로부터 탄생한다.
이리 오실까?
공연을 다시 시작하자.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이다. 나야 둘 다 해당되지만 말이야.
내게 미는 음, 천천히 음미할수록 좋지. 난 만물에 영감을 불어넣지. 하나, 내가 무한하다.
간다!
바루스, 널 겹겹이 둘러싼 껍데기 아래 숨긴 빛이 있어.
이리 오실까? 조심해! 잘 봐! 간다! 조심해!
내 두 눈엔 보여 무한한 별들의 움직임이.
간다! 잡아보시지. 간다!
눈부시게 아름다워.
조심해! 이리 오실까? 간다! 빠르게!
시공간 소멸로부터 탄생한다.
잡아보시지.
이 광의 우주에 별과 나타나면서 별빛이 하늘을 타고 흐른다. 우주의 최후는 종말, 그 종말에서 걸작을 창조하리. 고요한 숨
피할 수 없을 거다.
이리 오실까? 조심해!
나는 무한하다.
우린 함께야.
좋네. 제 육신 새로운 별의 탄생.
더 멀리 조준하게 해줄게.